송도는 오늘 음악을 넘어선 문화였다. 오후에 햇빛이 유리 외벽을 타고 내려앉을 때 컨벤시아 앞광장은 이미 공연 시작도 전에 하나의 거대한 호흡처럼 들썩였다. 깃발이나 확성기는 없었다. 대신 질서정연한 줄, 서로의 그늘이 되어주는 양보, 지나가며 주운 쓰레기를 조용히 비닐봉투에 담는 손길이 어느 플래시몹보다 또렷한 풍경을 만들었다. 누군가 휴대 스피커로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틀어놓자 앞서가던 어르신이 발걸음을 늦추고 유모차를 민 엄마가 아이의 손을 살짝 들어 올려 박자에 맞춰 흔들었다. 한 도시가 같은 박자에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순간 사람들은 그것을 빈예서의 시간이라 불렀다. 이 장면을 두고 MBN 시사 프로그램 뉴스파이터는 지난 17일 무려 10분을 할애해 이 특별한 팬덤을 분석했다. 주제가 트로트 가수도 신곡 차트도 아닌 팬덤 문화였다는 점에서 이미 이례적이었다. 진행자 김명준 앵커는 단정적으로 말했다. 빈예서의 팬덤은 이제 단순한 응원 집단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민문화의 형태이자 한국 사회가 스스로 빚어낸 정서적 공동체입니다. 방송은 음악을 넘어선 공동체의 작동 방식을 들여다봤고 패널들은 열광을 넘어 치유를 실천하는 집단, 감정은 뜨겁지만 질서는 흐트러지지 않는 문화적 기적이라는 평가를 뒤따랐다. 그리고 하나의 문장이 더 큰 화제를 불렀다. 김명준 앵커의 솔직한 고백, 사실 그 열기를 팬들 자신도 때로는 부담으로 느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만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반증이죠. 이 발언은 비판이 아니라 무게에 대한 이야기였다. 누군가를 오래 믿을 때 생기는 책임감, 더 잘하고 싶어지는 마음, 서로의 이름을 지켜주고 싶은 다짐. 빈예서다운 사랑을 자신의 과제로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래서 이 팬덤은 응원과 자부심 사이에, 열정과 절제 사이에 자신들만의 균형점을 만들어냈다. 송도의 현장은 그 균형이 어떻게 현실이 되는지 보여줬다. 수천 명이 모였지만 소음은 낮았고 쓰레기통은 차기 전에 비었다. 굿즈 부스 앞에서 먼저 오셨어요. 여기 그늘 좋아요 하며 자리를 양보하는 대화, 포토존 줄이 꼬이자 천천히 괜찮아요 로 시작하는 정리 멘트가 자연스러운 질서를 만들었다. 현지 경찰 관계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렇게 모여도 사고가 없다는 게 놀랍습니다. 시민의식이 높은 집단이라는 말이 실감납니다. 현장 스태프도 덧붙였다. 퇴장 시간표를 팬카페에서 스스로 만들어 공유하시더라고요. 덕분에 운영팀이 편해졌습니다. 이 질서감은 우연이 아니다. 예서시대로 불리는 이 팬덤은 오래전부터 선을 정하고 그 선을 스스로 지켜온 집단이다.
공연이 열릴 때마다 인근 상권과 물 흐르듯 상생하고 주요 도시 콘서트 주간에는 지역 복지기관에 기부를 연계한다. 응원봉을 흔드는 손이 끝나면 같은 손으로 따뜻한 봉사 물품을 건넨다. 그래서 이들은 팬덤 3.0본을 상징한다. 팬 활동이 소비에서 끝나지 않고 일상의 습관과 도시의 질서로 확장되는 시대. 좋아하는 마음이 취향을 넘어서 생활 방식과 사회적 태도로 번역될 때 일어나는 변화다. 문화평론가 정성호는 방송에서 이렇게 해석했다. 빈예서 팬덤은 한국 사회의 집단적 치유 욕구가 투영된 결과입니다. 아티스트는 노래로 위로를 보냅니다. 팬들은 그 위로를 삶에서 실천하며 스스로를 또 한 번 위로하죠. 그 말은 송도의 광장에서 쉽게 증명됐다. 팬들은 자기들끼리의 즐거움에 머물지 않았다. 방역 동선을 안내하고 더위 쉼터 위치를 공유하고 남은 생수를 뒷줄에 나눠줬다. 이 작은 배려들이 모여 한 도시의 공기를 바꿨다. 빈예서가 오면 송도는 분위기가 달라져요 라는 한 시민의 말은 과장이 아니었다. 축제가 도시의 매뉴얼을 다시 쓴 날이었다. 물론 사랑의 무게는 가벼울 수 없다. 방송에서 언급됐듯 그 무게는 팬들에게 때때로 부담으로 돌아온다. 완벽하고 싶고 누군가 대신 사과하고 싶고 아티스트의 이름 앞에 어떤 흠도 생기지 않게 하고 싶은 마음. 그러나 바로 그 지점에서 이 팬덤의 강점이 나온다. 선 넘지 않기라는 최소한의 원칙. 사생활 침해 금지, 공연장 에티켓 준수, 온라인 악플 신고와 무플 전략. 오래 쌓은 내부 규칙이 작은 균열들을 견디게 만든다. 큰 사랑일수록 더 멀리 보기. 그들의 공식 응원법은 결국 성숙한 거리두기다. 이 성숙함은 음악이 가진 메시지와도 닿아있다. 빈예서의 노래는 큰 제스처 대신 작은 위로를 택한다. 울컥할 만큼 솔직하지만 욕망 대신 온기를 불러온다. 그래서 팬들은 안전함을 느낀다. 이 사람을 좋아해도 괜찮다는 신뢰가 생길 때 공동체는 공격성이 아니라 돌봄을 선택한다. 이 선택이 누적될수록 팬덤은 종교가 아닌 문화, 열광이 아닌 습관으로 바뀐다. 뉴스파이터가 이 현상을 시사 프로그램의 메인 이슈로 다룬 이유는 여기에 있다. 흥행의 표피가 아니라 사회가 스스로 만들어낸 새로운 질서의 가능성에 주목한 것이다. 송도 일대의 상인들은 말한다. 콘서트 주간이면 손님이 늘긴 하는데 쓰레기는 오히려 줄어요.
퇴장하고 나면 길이 더 깨끗해요. 교통안내봉사자는 웃는다. 다들 시간 맞춰 이동하시고 안내를 잘 따라주세요. 우리 빈예서에게 누가 되지 않게 하겠다는 마음이 보입니다. 팬들 스스로도 안다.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첫인상을 만든다는 것을. 그래서 응원 문구는 늘 높임말로, 안내 댓글은 늘 이모지 하나를 더 붙여 올라간다. 감정은 진하지만 그 표현은 끝까지 단정하다. 무대 앞의 풍경도 변했다. 굿즈는 소유의 표식에서 연대의 징표가 된다. 쿨러백엔 개인 생수 2병과 혹시 필요하시면이 적힌 여분 마스크, 작은 손세정제가 들어있다. 굿즈 부스 뒤편에는 지역 단체를 위한 모금함이 조용히 놓이고 정산 내역이 온라인으로 공개된다. 박수는 클수록 좋지만 박수 뒤의 행동이 더 크면 좋다는 합의. 그래서 이 팬덤의 함성은 천장을 뚫는 대신 도시의 바닥을 부드럽게 다진다. 이토록 단단한 문화의 중심에는 결국 한 사람의 무대가 있다. 노래 한 곡이 쏟아질 때 관객은 흔들리지 않는 호흡을 느낀다. 말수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무대 밖에서 해온 약속들이 가사를 더 믿게 만든다. 그래서 콘서트는 보는 쇼에서 함께 만드는 의식으로 확장된다. 팬들의 응원법은 코러스가 되고 도시의 질서는 앙코르가 된다. 오늘의 송도는 그 의식의 현장이었다. 티켓을 소지하지 않은 시민까지도 그 울림의 일부가 되었다. 뉴스파이터가 10분 동안 한 가수의 팬덤을 다룬 것은 누군가를 좋아하는 일이 더 이상 취향의 문제에 그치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위로가 필요한 시대, 믿음이 필요한 공동체에서 한 아티스트와 그를 둘러싼 사람들이 어떻게 서로의 빈자리를 채우는지 그 사회적 실험을 우리는 한국의 콘서트 현장에서 보고 있다. 감정은 깊고 절제는 단단하며 실천은 조용하다. 그래서 오래간다. 그래서 더 멀리 퍼진다. 해가 기울 무렵 광장에 다시 음악이 흐르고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흔들었다. 누군가는 눈가를 훔쳤고 누군가는 낯선 이의 어깨를 토닥였다. 그 장면을 마지막까지 지켜본 시민이 남긴 말이 귓가에 남는다. 이건 단지 콘서트가 아니라 도시의 축제예요. 빈예서가 오면 공기가 달라져요. 오늘 송도의 공기는 분명 달랐다. 그리고 그 공기를 바꾼 건 거대한 장치가 아니라 수천 개의 조용한 선택들이었다. 그는 노래로 사람을 일으켰고 팬들은 사랑으로 도시를 정리했다. 그 한 줄 요약만으로도 충분하다. 빈예서는 지금 한국의 새로운 문화 코드다.